여러분, 오늘 저번 영상 이어서 오늘도 카메라를 켰는데 이엘에스 리시버 알에스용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를 작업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택배가 왔고요. 지금 짐벌 세팅을 다 해서 패킹까지 일단은 해놨어요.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이제 어느 차에서든 오퍼레이터를 할 수 있게 만들었어가지고 한번 불 좀 켜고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제, 이제 라디오 마스터의 박스가 있고, 음, 여기에 이제 매직암 같은 걸 채울 예정이고, 여기 각종 케이블들, 메모리 카드 뭐 그런 것들 넣을 수 있게 여기 이렇게 해서 만들어봤. 근데 일오삼오인데 이게 펠리칸 에어 이게 좀 작더라고요, 깊이가. 조금 튀어나오는데 다치는데 문제 없어서 쓰일 것 같고요. 브이마운트 배터리, 구칠공 배터리, 거기다가 이제 음, 툴, 툴, 그리고 이제 에스디알 무선 송수신기 디제이아이 거에다가 반대로 여기는 이제 알에스투, 알에스 시리즈 컨트롤할 수 있게 이 리시버 넣어줬습니다. 이제 이거 있으면 디제이아이 알에스 짐벌은 다 컨트롤할 수 있어요, 저걸로. 그리고 모니터 두 개 하고, 여기는 이제 각종 케이블들 다시 여기 있는 게 여기로 들어갈 것 같고, 여기는 이제 공구들, 이제 멀티툴이라든지 이런 거 잡다한 거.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끝내서 이렇게 닫으면은 닫혀요. 그래서 이렇게 이것만 들고 다니면 이제 어느 차에서든 디제이아이 알에스 짐벌은 operate 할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추가로 작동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기본적인 이제 위아래 상하 좌우 이렇게 무선으로 작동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롤축도 당연히 되고요. 터치죠. 터치도 되고, 여기 보시면 속도 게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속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. 이십이죠? 사십오, 백 이렇게 스위치 형식으로 이렇게 바꿔놨고요. 이제 녹화라든지 그 원상, 원격 복귀, 원상 복귀 하는 거는 아직 안 되고 있어요. 이게 어떤 시스템 문제인지 오류 나가지고 지금 이렇게만 되고 있는 상황인데, 이렇게만 돼도 저한테는 잘 쓰고 있어서 네, 이렇게 작동 영상을 보여드립니다. 여기서 속도 백을 하면 빨리 돌죠. 속도 이십으로 바꾸면 이 정도 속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에프에스 식스가 좀 에프에스 식스가 진동을 먹었을 때 이렇게 버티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. 이거 알에스 투입니다. 알에스 쓰리 프로도 아니에요. 이 정도 짱짱합니다.